방송 안 킴.
뭐야, 선물 받았는데?
<laughs> 방송을 키라는 무언의 의지 아니야?
나 DLC 2개 선물 받았는데?
무언의 압박 아니야 저거? 이 새끼 아직도 안 켰습니까? 선물 받고 방송도 안 키는 겁니까?
정말 무섭다. <laughs>
이 새끼 독한 새끼입니다.
통붕이 녀석들 역붕이가 되도록 해라.
통붕이 녀석들 역붕이가 되도록 해라. 근데 왜 반대는 안 됨?
우우. 통붕이 역붕이가 돼버렸어.
씨발 나는 별로 있지도 않은데 이 새끼들아.
방송 켜!
<laughs>
역가 명방하는 동안 템포 통깡줄 10,000원 역가에게 도내하기.
깡줄 10,000원 역가한테 도내하기.
개소리 하지 마.
<laughs>
너 나 팟당이라 익명 확인 가능해. 어 씨발 진짜잖아 이 개새끼. <laughs>
아, 미친.
어떻게 팬덤명이 둘 다
뭐야 이거. 아까 와플 먹고 싶다 했더니 씨발 배달 상품권 5만원도 뭐야.
왜?
여기에 대체 몇 명이 있는 거야?
내 시청자.
<laughs>
아니 내가 이거 하면서 그 우리 그림 작가 작업물을 같이 보고 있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
아,
마치 플스 5 모양 공기청정기 같네.
방송을 키기에는 좀 정신 사나워요.
통깡이한테 10,000원 줘야지.
망치씨 고맙습니다.